와, 지금 요것은 참돔 치어 현장인데, 와, 마리수 어마어마하죠. 이것이 다 바다로 나가면 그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그 참돔 되는 겁니다. 와, 어마어마합니다. 여기는 지금 새우, 새우. 보이시죠, 여러분? 새우. 야, 어마어마합니다. 야, 여기도 참돔 치어. 와, 이거 묻어요. 뭔지는 모르는데 어마어마합니다. 사람이든 하여튼에 생선이든 먹이를 주면 이렇게 몰리게 됩니다. 한꺼번에 몰아가지고 다두리 쳐버려야 돼요. 그게 이치 아니겠어요? 아, 아주 멋져 봅니다. 그 검은 거에 다 치어입니다, 치어. 자, 여러분들, 이 어마어마한 현장은 저와 함께 둘러보십니다. 이야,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오늘 이렇게 촬영을 마치고 여러분들 저는 이미 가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